안녕하세요. 읽어주는 송파소식 유미라입니다. 봄을 알리는 3월입니다. 희망의 계절 봄, 송파에는 어떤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첫 소식입니다. 송파 구민들을 위한 구립 파크 골프장이 최초로 개장합니다. 총 10,000제곱미터 면적의 9홀로 구성돼 초보자부터 상급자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구장 둘레에는 러닝을 즐길 수 있는 육상 트랙도 조성되며 4월부터 이용이 가능할 예정입니다. 파크 골프로 활기찬 봄을 맞이하세요. 다음은 문화예술의 도시 송파 소식입니다. 봄을 맞아 가족, 연인, 친구와 함께 아름다운 호숫가의 예술 산책을 즐겨보세요. 석촌호수 동서호를 잇는 호수교 하부 북단에서는 오는 3월 말까지 내셔널 지오그래픽 사진작가 조엘 사토리의 멸종위기 동물 사진전이 열립니다. 갤러리 남단에는 3월 말부터 32m 초대형 미디어 아트 전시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놓치지 말고 감상하세요. 석촌호수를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잠실호수교 전망쉼터는 브릿지 명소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야간에는 무지갯빛 경관 조명이 비치는 밤풍경을 즐길 수 있습니다. 더 갤러리 호수에서는 오는 3월 말부터 석촌호수 공공미술 프로젝트 랍스터 원더랜드로 사랑받았던 영국 팝 아티스트 필립 콜버트의 전시가 개최됩니다. 많은 기대 바랍니다. 석촌호수 서호에 있는 송파나루공원 관리사무소 부지가 예술과 첨단 기술이 어우러진 빛의 조각품 더 스피어와 함께 문화예술정원으로 탈바꿈합니다. 환상적인 미디어 아트와 함께 예술적인 공간에서의 힐링을 느껴보세요. 이어서 송파 포커스 코너입니다. 서울에서 가장 높은 55m 높이의 대형 태극기와 60개의 태극기 군집기가 위치한 가락시장 사거리에서 3.1 독립운동의 함성을 기념하는 뜻깊은 행사가 개최됩니다. 3.1절 노래를 시작으로 대형 태극기 게양식과 태극기 퍼포먼스, 만세 삼창을 통해 그날의 뜨거운 함성을 되새깁니다. 2025 송파 신춘음악회가 3월 10일 오후 5시 롯데 콘서트홀에서 개최됩니다. 클래식과 국악의 조화를 통해 봄날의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며 2월 28일 11시부터 네이버 예매가 진행됩니다. 송파 구민을 위해 연 4회 마련되는 롯데 콘서트홀 문화예술 공연의 첫 무대에서 다채로운 문화예술을 경험해보세요.
다음 소식입니다. 2025 희망온돌 따뜻한 겨울나기 송파구 사랑의 온도탑이 137도를 기록하며 초과 달성했습니다. 총 29억 4,800만 원이 모금됐으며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사용될 예정입니다. 따뜻한 사랑을 나눠주신 후원자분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3월 6일 오후 3시부터 송파책박물관 1층 어울림홀에서 서울시향과 함께하는 뮤지엄 콘서트가 개최됩니다. 송파 구민 누구나 현장 신청 가능합니다. 석촌호수 아뜰리에 기획공연 밴드 시그널이 3월 8일부터 3월 30일까지 매주 주말 열립니다. 2월 21일부터 선착순으로 서울시 공공서비스 예약을 통해 예약하실 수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들로 분주한 3월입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새 봄처럼 기운차게 도약하는 멋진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모두 고맙습니다.